직방탈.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입니다. 제가 오늘 성수동에 나왔는데, 오, 인생 네컷 바로 앞에 짠, 코카콜라 팝업 스토어 있어서 제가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직방탈 오늘도 팝업. 자, 이렇게 입장 안내 되어 있고요. 어, 좀 줄을 서야 된다는데 오늘 평일인데도 줄 엄청 서고 계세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쭉. 따로 예약은 안 해도 되네. 자, 나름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도어투 성수에 생긴 거예요. 자, 이분들 선물 엄청 샀나 봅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야, 이 선물 같은 거 이쁘다. 오, 아, 트리가 빙글빙글 돕니다. 오, 저기 곰도 있네, 안에. 지금 살짝 보이는데 곰이 움직이고 있어요, 머리가. 자, 코카콜라 곰입니다.
어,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지에스페이 등록을 사전에 해주시고.
지에스페이 등록. 아, 드디어 들어갑니다. 자, 나머지 분들 전부 다 들어간대요. 오, 야, 뭐야 여기? 편의점 같은데?
앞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다른 분들 다 같이 들어오실 수 있게.
오, 오, 진짜 곰이 있습니다, 저쪽에.
빨리 설명드리고 안쪽이 좀 번잡하더라도 좀 이해해주세요. 바로 그냥 입장해드릴 테니까.
네, 네.
자, 보시면 저희 코카콜라 크리스마스 파티 열리는 곳입니다.
이야,
저희 폴라베어 아시죠?
네.
북극곰과 함께 사진도 찍어주기가 이벤트가 있습니다. 만약에 코카콜라를 지에스페이로 구매를 하시면요, 여기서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어드리고 있어요.
코카콜라 구매? 어,
폴라로이드 잠시만요.
일월 이일까지 또 한답니다, 여기.
참여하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야, 안에 보니까는 전부 다 코카콜라 뭐 이런 느낌으로 해놓은 것 같은데, 와, 트리도 있고. 자, 여기도 이런 트리 있고요. 야, 이 트리 엄청 이쁘다. 자, 이렇게 병이랑 이런 거 엄청 많아요. 코카콜라 관련된 물품들. 그리고 여기는 뭔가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거는 코카콜라 오너먼트 뽑기라는데, 음, 뭐 하는 걸까요? 이런 거 빨간 색깔 너무 이뻐요. 테이블도 그렇고. 자, 이런 냉장고도 있습니다. 코카콜라 냉장고. 얼음이네. 아, 가짜 얼음이구나. 자, 여기는 이렇게 해서 집게로 이렇게 뽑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를. 자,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 오! 오! 아니, 어떻게, 이야! 아니, 어린 친구가 뽑았습니다, 여러분. 오, 대박. 야, 대박. 야, 재밌겠다. 진짜 축하한데. 대박.
어?
끌어드리는데 만약에 이게 다 나갔어요.
네. 네.
그러면 다음에 요거만 갖고 오시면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어, 다 뽑았어. <laughs>
끝났네. 방금 끝났네.
끝났어요? 어머나, 자, 정말 죄송합니다.
어떡해.
또 너무 이뻐요. 이런 장식 같은 거 콜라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좋아하겠다. 아, 저 박스 안에 이런 장식이 랜덤으로 들어있대요. 음, 요 박스 안에 이런 게 들어있는 건데 여기서 인형 뽑기로 뽑는 거였는데 저는 입구 컷. 아, 다 떨어져가지고 못 뽑고 있습니다. 이런, 아, 이런 벽도 너무 이쁩니다. 콜라 모양으로. 자, 이런 천장 같은 것도 콜라로 쫙 해놨고요. 오, 야, 이런 벽난로였네요. 요거는. 어, 불이 났나? 왜 연기가 막 나? 아, 안에서 그냥 연기를 이렇게 피운 거구나. 오, 이런 거 되게 디-, 잘 해놨다, 디테일이. 아, 여기는 포토존 폴라로이드도 찍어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폴라로이드 찍으시면 돼요. 자, 여기 이렇게 곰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가짜 곰이지만 짠! 저쪽에 보면 진짜 곰이 있습니다. 진짜 곰이랑 저렇게 인증샷 찍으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곰이랑 찍는 건데, 어우, 애기들이 곰 너무 좋아한다. 야, 곰이랑 있습니다. 자, 여기 일월 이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오셔가지고 폴라베어랑 폴라로이드 사진 촬영하시고, 그 다음에 한정빵 오너먼트 뽑기 저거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랑 이렇게 하나씩 사야 된대요. 지에스페이로 콜라 같은 거. 어, 하나 이천 원씩. 편의점보단 비싸네요. 야, 진짜 요거 색깔도 너무 이쁘다. 여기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콜라가 좀 겨울 이미지랑 맞잖아요. 아, 요런 게 들어있는 건가 봅니다, 박스에. 야, 색깔 진짜 이쁘다. 와, 크리스마스 트리도 그렇고. 폴라베어님이 포즈를 취해주고 계세요. 아, 여기 재밌네요, 여러분. 이곳은 출구입니다. 아, 이 성수동은 진짜 이런 걸 너무 잘 해놨어요. 자, 보시면은 뭐 외국인들 인증샷도 많이 찍으시고, 자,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성수동에 코카콜라 일월 이일까지 하니까 팝업 스토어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직방탈이었습니다.